뭐 한다고 했다. 무슨 약간 벨리 댄스 같은 그런.
저기 봐.
너무 넓은 거 아니야?
진짜.
되겠어. 근데 한 열 가지 와도 되겠는데?
아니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.
어, 색감이 예쁘네. 이런 거 본 적 있어? 그 이거 약간 비데 같은 거라고 봐.
있을 것 같은데. 왜 혼자 자요? <laughs>
혼자는 무서워.
혼자 무섭잖아요. 근데 우리 호텔 아니었어?
아니야. 그 우리가 사 인 집이다 맞지?
그거 같지 않아?
큰 평.
그 공포 영화에 나오는데.
그런 얘기 하지 마.
<laughs> 그런 얘기 하지 마. 공포 영화.
아!
아. 어, 잘 놀고 있네.
아, 뭘 보고 있어?
야, 근데
아, 사진 보내줬어?
근데 산 view가 좋긴 하네.
응.
그치?
이 수영장은 여기서 안 보이는가? 그 실내야. 어, 근데 저기에 막 사람들이 있다? 뭐지? 어, 춤추는데? 저 안에서?
어디?
아, 뭔가 뭐 한다고 그랬다, 오늘. 무슨 약간 벨리 댄스 같은 그런 거.
벨리 댄스?
어.
아, 포근해. 누워봐.
One, two, three, four, three, four 이러면서 막 뭐, 뭐 이렇게 갔다가 뭐 이렇게 갔다가 저 했다가 뭐.
맞아. 맞아.
오! 가가!
어, 흉놈들이 온다.
삼겹살.
있어. 어, 있거든. 뭐가 있을지 모른다고. 조용히 해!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정말. 부적이 있어.
아, 추워요. 재밌다.
야, 뭐가 한 거. 디카페. 야, 니, 니 묵직한 거 시키지 않았어? 디카페인 이거잖아.
나 묵직한 거. 나 디카페인 아닌데?
어, 그래.
어.
나 만들었지 않아? 이 영상 만들었었나?
언제, 겨울에?
우리 그때 겨울에 간 거.
겨울에 어디 갔지?
세상에 풍덩. 야, 그 엄청 좋은 숙소 갔잖아.
그래.
불 바닥 나오고 별장에서 눈사람 봤잖아. 그걸 씹었는데 눈사람.
어. 가보자. 재밌는 키링을 달고 있네.